할렐루야. 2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향해 나아가는 대림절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새 힘을 얻고 새 삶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이렇게 먼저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묵상할 때에 우리의 영이 소성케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고 찬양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그 이름이 높여질 때마다, 하나님 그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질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늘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심령 가운데서 샘솟는 우리의 새 노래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도다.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우리 마음을 다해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도다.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높일 수 있는 이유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믿으실 수 있다면 우리 다 같이 박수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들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그 안에 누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 찬송하기를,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그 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그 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고 죄인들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 영생하게 하시니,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을 내 귀에 들릴 말씀 주 귀하신 이름 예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지 아니하여 주신다라면 우리는 영생할 수 없고 하늘의 은혜를 받을 수 없고 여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망 가운데 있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이 찬양할 텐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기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같이 한번 부르기를 원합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주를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내 죄를 씻기 위하여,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우리가 이 시간 잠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또 아기 우리를 위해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유에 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으로 묵상하며 우리 잠잠히 예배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